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서페샤, 서페샤 그 사포의 중요성을, 중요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샌다기 갔을 때 제가 저, 저번에 그랬죠. 음, 서페샤 다 뿌리고 사포 정말로 잘하라고. 자, 지금부터 사포가, 사포를 잘 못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우선 삼백이십 방으로 이 면을, 이 면을 한번 이렇게 닦아주고, 물로 아니면, 물, 물 아니면 샌다기로 제가 갈으라고 했죠. 그리고 육백 방 쓰라고 했죠. 그리고 팔백 방 쓰라고 했죠. 그리고 천 방 쓰라고 했죠. 이거를, 이, 이거를 곱게 쳐줘야 돼. 곱게. 곱게. 자, 육백 방 아니면 팔백 방, 아니, 팔백 방. 이런 식으로 곱게 쳐주셔야 돼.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도색을 할 건데, 도색을 할 건데, 자, 탈지제로 깨끗이 닦아, 이제 먼지 제거를 해 주신 다음에, 탈지제로 우선 타, 탈지제는 우선 생략을 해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탈지는 지금 내가 준비를 못, 못 해가지고, 자, 여기서 자, 도색을, 도색이 들어갈 건데, 우선 주위에, 주위에 먼지가 있는가 막 털어내는 거예요. 이 안에까지 전부 어디가 먼지가 있는가 없는가 주위를 이 에어로 다 털어내는 거예요. 사포에 지금부터 사포가 왜 사포질을 잘 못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이 실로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 이쪽 면하고 이쪽 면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기술자국 보이시죠? 기술자국. 여기도 기술자국 보이시죠? 기술자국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도 보이고 기술자국 보이죠? 자, 기술자국 보이죠? 기술자국. 자, 여기서 세 번을, 세 번 내지 네 번을 뿌려보겠습니다.
자, 말리고. 자, 말하다 보니까 침 튀겠네요. 자, 이게 베이스인데, 자, 베이스, 베이스는, 베이스는 내가 그랬죠. 승용, 승용차가 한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베이스예요, 베이스. 베이스고, 그리고 베이스 그 양 타는 거 알려드렸죠? 비율, 신나 비율. 동영상 다 올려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한번 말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한번 보세요. 사포질을 잘 못하게 되면, 잘 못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보세요. 자, 건조시키고, 건조시키면, 자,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빼빠자국 나는 거. 자, 여기. 자, 밑에 빼빠자국. 자, 여기도. 자, 빼빠자국 나오죠? 자, 빼빠자국 보일 거예요. 요거도 보이고, 요거도 보이고. 요, 요거도, 요거도 선명하게 보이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보이고, 또 이쪽도 보이고, 그리고 요거도, 요, 요 끝에, 요 끝에도 요거 봐. 보이죠? 이렇게 사포질을 잘 못하게 되면 칠을 해도, 예, 표시가 나요. 빼빠 자국이. 그래서 고운 거를 서페이스 뿌리고 고운 거를 사용을 많이 해주셔야 돼. 그리고 여기서 이 빼빠 자국을 없애려면 칠을 또 한 세 번, 세 번을 네 번 정도 더 뿌려줘야 돼. 그러면 페인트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투명을 뿌려야 되는데 투명 뿌려도 광이 안 나요. 거칠거칠해요. 그래서 사포질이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서페이스 뿌리고 더 세, 더 건조가 되니까 더 세밀하게 나타나는 거 보세요. 여기 자, 건조가 되니까 더 세밀하게 기스자국이 나타나죠. 자, 보세요. 그래서 고운 거를 많이 써주셔야 돼. 서페이스 뿌리고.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에요. 내가 이거 중요하다고 매번 강조했죠. 그러면 여기서 또 세 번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리고.
자, 말리고. 원래 이 베이스는 한 네 번 정도 뿌려야 돼요. 네 번 뿌려가지고, 네 번을 뿌려가지고 기스가 안 보여야 돼. 지금 자, 건조를 한번 해보고 기스가 보이는가 안 보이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지금도 기스가 보이네요. 여기. 자, 지금도 기스가 보이네요. 자, 자, 보이죠? 기스. 자, 자, 기스가 보여요. 지금도. 아, 기스가 보이죠? 요거도 보이고. 자, 요거도 보이고. 자, 요거도 보이고, 요거도.
얘가 두 번이야.
자, 기스가 보여요. 기스가. 이렇게 기스가 보이면 안 돼. 요 끝에, 끝에도 기스가 보이고. 이게 사포의 중요성이, 중요성이 지금 여섯 번을 뿌렸어요. 네 번에, 네 번을 뿌려가지고 바로 이제 여기서 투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네 번을 뿌렸어요. 여러분들, 초보분들은 이 사포질의 감각을 아직 몰라가지고 이 사, 서페이셔 뿌려가지고 정말로 정말로 사포를 잘해야 돼. 그러면 이렇게 빼벌 자국이 나요. 자, 다시. 자, 그러면 그 자리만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잡아지네. 이제 잡아져. 자, 열 번을 뿌리니까 잡아지네요. 열 번을 뿌리니까. 네 번에 끝날 것 같다가 열 번을 뿌리니까 기스 자국이 잡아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칠도, 칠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투, 위에다가 투명을 뿌려도 광이 안 나요. 광이 안 나요. 그리고 거칠어요. 광은 나는데 바닥이 거칠어요. 그 오렌지, 그 오렌지 이빨 있죠? 물퉁물퉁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서페이스 뿌리고 사포질을 정말로 잘하셔야 돼. 이제 그 사포의 중요성을 이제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또 칠을 뿌릴 적에는 이렇게 건조해가면서 뿌리셔야 돼. 한번 뿌리고 건조, 건조해갖고 건조 다 됐으면은 또 건조 와주고. 그리고 또 먼지가 뭐가 묻었다, 먼지가 뭐가 묻었다, 뭐, 한, 뭐, 뭐가 묻었다 그러면은 먼지가 묻었다 그러면 천방으로 해가지고, 봐, 밑에 오세요, 밑으로. 천방으로 해가지고 살짝, 살짝 이렇게 먼지만 이렇게 털어주고, 그러면 천방으로 눌렀으면 여기가 이렇게 기스자국이 나죠? 자, 기스자국 나오면은 에어를 줄여가지고, 에어를 줄여가지고 서서히 이렇게 뿌려주시면 먼지 제거되고, 먼지가 제거, 제거가 되고, 이렇게 칠을 뿌려주시면 이게 안쪽까지도 사-, 깨끗해집니다. 이제 잘 아셨죠? 실습 끝.